안녕하세요, 잇게임입니다. 오늘은 예, 동숲을 한번 해볼 거예요. 동숲을 이게 나오자마자 처음에 줄기차게 하다가 네, 한동안 쭉 안 했어요. 그래갖고 제가 얼마 만에 여기에 접속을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밤 시간대라 갖고 안에 사람이 없어. 사람을 만나야, 아, 쟤를 만나면 제가 얼마 만에 접속했는지 알겠죠? 아니, 그런 거 말고, 음, 됐어요. 됐고요. 그게 아니고 얼마 만에 나를 만났냐니까? 알았어. 미안해. 헉! <laughs> 일 년 일 개월 만에 제가 돌아왔습니다. 너 나 사랑하니? 느끼하게 왜 이래? 됐고. 자, 그러면 일 년 일 개월 만에 왔으니까 집을 좀 둘러봐야 될 것 같죠? 제 집이 꼴이 어떻게 돼 있는지. 야, 이게 남들은 벌써 막 이렇게 멋있게 집을 만들었다 하면 저는 오랫동안 안 했기 때문에 집이 조금 초라하겠죠? 이 상대적으로 초라한 집이지만 저의 보금자리를, 아이씨, 뭐야? 아, 뭐야, 바퀴벌레야. 아, 이렇게 잡아서 죽인다고? 어, 바퀴벌레가? 어우씨. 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있어. 야, 괜찮겠어. 요즘 바퀴벌레 나오는 집 이렇게 있다고? 아씨, 어쩌지? 이거 방마다 다 있는 거 아니야? 아, 또 있어? 이거 계속 나오는 거야, 그럼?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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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접속을 계속하면은 저 바퀴벌레가 없어지나? 아니면 세스코 불러야 되나? 어디 갔지? 없어? 또 이렇게 나가면 나오겠지? 안 나오나? 안 보이네? 방을 구석구석 가봐야겠어요, 다. 이 바퀴벌레가 얼마나 나오는지를 봐야 될 것 같아. 아, 여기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어쩌지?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음, 제가 원한 건 아닌데, 네, 동거인이 생겼네요. 동거인이 생겼습니다. 어쩐다지? 세스코를 불러야 돼. 이렇게 해갖고 될 게 아니야, 이게 지금. 저기도 있잖아, 봐. 나갔다 오면 또 있을라나? 어, 바퀴벌레가 있다고? 참. 간만에 낚시를 좀 해볼까요? 떡밥이 없는데. 어, 저기 있네. 먹어. 근데 잡는 버튼이 뭐였지? 똑같은 거였나? 아, 입맛 까다로운 모양인데? 별것도 아닌 게. 어, 감을 확실히 잃었나봐요, 제가. 아, 이게 아니구나. 아이, 나 진짜 머저리네. 나는 머저리였어. 예, 머저리죠? 다시 해볼래. 생선 어딨니? 어? 무슨 소리야? 금방 무슨 소리 났었는데? 아닌가? 아, 참. 아니, 앉지 마. 앉지 말란 말이야. 그렇지. 아니, 집으라고. 어딨어? 그렇지. 환장한 거지? <laughs> 이런 거에? 자, 물고기를 계속 잡아볼게. 어? 하늘소야. 이게 동숲이 이래서 그런 겁니다. 이게 할 게 엄청 많아. 어, 저기 뭐 사마귀 같은 것도 있지?
잡았어! 응, 좋아. 쟤를 잡아봐야겠다. 아싸! 됐어. 너무 흔한 벌레들이야. 근데 바이올린 벌레 같은 경우는 나는 한 번도 본 적도 없다는 거. 실제로는. 자, 쟤를 한번 잡아볼게요. 저 코딱지만한 물고기. 어, 이게 아니구나. 너무 아니지? 자, 좋아, 좋아, 좋아. 아니야? 너무 아니야? 요만큼? 좋아, 좋아, 좋아. 해마. 음, 네. 자, 이제 집으로 한번 다시 가볼게요. 자, 이제 집에 도착을 했죠? 또 바퀴벌레가 <laughs> 나오는지 보려고 왔어요. 일단 안 보이지? 안 보이는 거 맞지? 이게 한 번 나와서 잡, 어이씨, 아니구나. 한 번 나와서 잡으면 끝나는 게 아니었어, 씨. <laughs> 나와봐. 네가 지금 앉을 때가 아니잖아. 세스코 해, 빨리. 그렇지. 아니면 한 번 가면은 뭐 몇 마리가 나온다 이런 게 정해져 있나? 자, 여러분. 동숲을 할 때는 저처럼 오랫동안 집을 비우지 마세요. 그러면 동거인이 생겨요. 아, 이걸 또 배웠네? 아이 참, 언제까지 잡아야 돼?